오십 대 이후 고관절이나 무릎의 뻣뻣함과 통증을 느끼신다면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 침대 밖으로 다리를 내딛는 순간 느껴지는 그 익숙한 통증, 오늘이 좋은 날일지 나쁜 날일지 걱정하며 조심스럽게 화장실로 향하진 않으시나요? 많은 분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사카 대학 정형외과의 연구에 따르면 관절염 환자 천사백 명 중 육십오 퍼센트 이상은 단순히 연골 손상 때문만이 아니라 관절액 순환 부족과 주변 근육 약화로 인해 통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는 약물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육십 년 경력의 일본 현역 의사는 통증이 적고 가동성이 뛰어난 노인들의 공통된 습관으로 특정 관절 운동을 꼽습니다. 오늘 시니어 헬스 팟캐스트에서 그 비결을 공개합니다. 많은 이들이 관절 통증을 노화의 당연한 대가로 여겨 움직임을 멈추지만 이는 상황을 악화시킬 뿐입니다. 관절은 정지 상태가 아니라 의도적인 부드러운 움직임을 통해 회복됩니다. 제가 수십 년간 강조해 온 표현이 있죠. 별표 별표 움직임이 곧 로션, motion is lotion, 별표 별표입니다. 관절 내부의 활액, synovial fluid, 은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연골은 혈관이 없기에 오직 관절을 움직이거나 체중을 실을 때 생성되는 활액에 의존합니다. 아침에 관절이 뻣뻣한 이유는 밤새 움직이지 않아 활액이 차가운 꿀처럼 굳었기 때문입니다. 부드러운 아침 운동은 이 활액을 다시 액체 상태로 녹여 관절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저는 관절 건강을 위해 LAWS 원칙을 제안합니다. 아침 침대 위에서의 윤활 운동, lubrication, 유산소, 어로빅, 근력 강화, 웨이트 베어링, 그리고 스트레칭, 스트레칭입니다. 오늘은 그 기초인 윤활과 근력 운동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중력의 부담 없이 관절을 깨우는 단계입니다. 양 무릎을 굽혀 발바닥을 매트에 붙입니다. 한쪽 다리씩 천천히 펴서 잠시 유지한 후 다시 굽힙니다. 이 단순한 동작이 활액을 연골 전체에 펌프질하고 허벅지 근육을 활성화합니다. 각 팔 회씩 시작해 숙련도에 따라 이십 회까지 늘려보세요. 고관절에 생기를 불어넣는 창의적인 방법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굽혀 허벅지가 천장을 향하게 들어 올립니다. 발끝을 펜이라 생각하고 공중에 숫자 일부터 구까지 크게 그립니다. 숫자를 크게 그릴수록 고관절이 전후좌우, 회전까지 모든 가동 범위를 사용하게 되어 활액이 가득 차게 됩니다. 좁아졌던 보폭과 가동 범위를 회복하는 데 탁월합니다. 양쪽 다리 각 일 세트면 충분합니다. 이제 관절이 따뜻해졌으니 침대 밖으로 나와 서서 하는 운동을 시작합니다. 벽에 등을 대고 발을 한 걸음 앞에 둡니다.
등을 벽에 밀착한 채 천천히 미끄러지듯 내려가 근육의 자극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멈춥니다. 처음엔 오 초만 버티세요. 점진적으로 삼십 초까지 늘려가면 계단을 오르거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 필요한 강력한 하체 근육을 안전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집안의 모든 벽이 여러분의 체육관이 됩니다. 중심을 잡기 위해 튼튼한 의자나 카운터탑을 잡으세요. 균형 테스트가 아니라 특정 근육을 고립시켜 강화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상체를 바로 세우고 한쪽 다리를 옆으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몸이 옆으로 기울지 않게 주의하며 고관절의 힘만 사용하세요. 이는 보행 안정성을 담당하는 중둔근을 강화해 걸음걸이의 흔들림을 잡아줍니다. 다리를 뒤로 곧게 뻗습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엉덩이 뒷부분의 자극에 집중하세요. 이 두 동작을 각 팔 회에서 이십 회까지 반복하면 고관절 주변에 견고한 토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두 운동은 일상 수행 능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의자 끝에 앉아 천천히 일어났다가 다시 내려올 때 중력에 저항하며 천천히 앉는 것이 핵심입니다. 삼에서 사 초를 세며 천천히 내려오세요. 팔에 도움 없이 일어날 수 있을 때까지 꾸준히 반복하면 다리의 신뢰도가 회복됩니다. 계단과 난간을 활용합니다. 한 발을 올리고 체중을 실어 올라갔다가 내려오기를 반복합니다. 각 다리를 개별적으로 훈련함으로써 양쪽 근육의 불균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단 오르기는 관절염 환자가 가장 먼저 포기하는 기능이지만 이 훈련을 통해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운동을 마무리하기 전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최근 고관절 치환술을 받으셨다면 다리 꼬기, 구십 도 이상 굽히기 등 수술 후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켜야 하며 전문의와 상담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일 아침 관절에게 움직여도 좋다는 허락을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십 세든 칠십 세든 우리 몸은 여전히 적응하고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내일 아침 침대 위 두 가지 동작으로 시작해보세요. 변화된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시길 바랍니다.